네, 여러분들 오랜만에 다시 귀뚜라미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재미있게 봐주셨던 컨텐츠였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드디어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핀헤드 탄생의 순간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세히 관찰해 보시면 핀헤드 귀뚜라미가 저렇게 조그만하게 달라붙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것도 태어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있는 건데요. 아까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밝은 데로 옮겨서 보여드리자면 지금 하얗게 뭔가가 기어다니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갑옷딱지 응애보다는 큰 벌레가 돌아다니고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것은 흙이 아니라 발효톱밥인데요. 개인적인 경험으로 저렇게 발효톱밥을 사용하니까 열이 발생해서 부화율이 더 높아지더라고요. 다음으로 장수풍뎅이 애벌레 근황도 공개할 건데요. 이 친구들은 삼령 애벌레인데 중형 정도로 컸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그렇게 작았던 애벌레들이 이렇게 발효톱밥을 훌륭하게 잘 먹으니까 이렇게 금방금방 크더라고요. 다음으로 이것은 대형 개체들입니다. 이 친구들도 삼령인데 아까 본 친구보다는 좀 더 커요. 마인브루님이랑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있으셔야 되는 게, 발효톱밥을 교체할 때는 저 큰 통의 삼분의 이 정도를 갈아주시는 것이 좋고, 나머지 배설물을 남겨놓는 것도 그 배설물을 먹어가면서 이 친구들이 대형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또 뭐냐면요, 귀뚜라미 준성체가 허물을 벗는 모습을 촬영한 겁니다. 저렇게 겉 외골격을 벗어대면서 저렇게 흰 몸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교수님께 이런 귀뚜라미 친구들이 훌륭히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이렇게 여쭤봤는데요. 알부터 핀헤드는 습하게, 유체부터 성체까지는 건조하게 키우는 것이 핵심이고, 온도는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